大家好。
大家好. 아, 선생님, 오늘 저 커피 사주셨잖아요.
예.
너무 고마워요.
예, 고맙다.
<laughs> 네, 네, 고맙다.
그래서 오늘 주제 고맙다예죠. 고맙다는 중국어로 谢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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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언어가 안 통하면 이 고맙다 한마디만으로도 <laughs> 사람을 <laughs> 감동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谢谢.
谢谢. 네, 그럼 너무 고마워요. 진심으로 감사하다라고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까요?
진심으로. 네. 太谢谢你了。
太谢谢你了.
对。
예, 아마도 太라는 단어가 좀 너무 정말 이런 뜻이 될 것 같네요.
예, 너무. 네.
네. 그러면 뭐, 지난번에 너무 고마웠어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예. 上次太谢谢你了。
네. 上次 지난번 太谢谢你了.
네.
네. 어제는 너무 고마웠어요.
昨天太谢谢你了。
昨天太谢谢你了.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 고맙다고 상대방이 인사를 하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예, 바로 不用谢。
不用谢. 아, 네.
不用谢. 예, 감사할 필요 없어요.
또 어떤 표현이?
不 用谢.
아, 감사할 필요 없어요.
네, 괜찮습니다.
不用谢. 네.
혹은 哪儿的话.
哪儿的话. 아, 요거는 천만에요?
무슨 말이에요?
라는 뜻이 아닐까요?
어디 어디 말이에요? <laughs> 예.
<laughs> 어디 어디 말?
어디 어디 말이에요? 예.
네.
예, 괜찮다. 그런 말이죠. 예, 천만이에요.
네.
또, 你太客气了。
你太客气了.
네.
네, 너무 격식을 차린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네.
네.
좋아요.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선생님?
네. 네, 좋아요.
네,
네, 커피 사주셔가지고 太谢谢你了.
不用谢。
아, 谢谢。
你太客气了。
네, 昨天太谢谢你了。
哪儿的话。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